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야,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이 콜레트 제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컨텐츠로 다루지 않았어요. 왜인지는 말 안 해도 알겠죠? 얜 정말 큐브 먹는데 최악이야. 큐브 먹는 게 얘보다 구린 애가 제가 볼 때 거의 없어요. 뒤에서 일, 이 등 하는 애인데 오늘 천만 년 만에 콜레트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아, 느낌이 쎄한데. 자, 어 잠깐만, 화살, 어, 어, 일단 이거 먹고 가자. 그렇지? 이거는 챙겨줘야지. 야, 잠깐만, 세 어, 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왜, 아니, 어느 세월에 먹어? 야, 잠시만. 내가 이래서 안 한다니까. 야, 이거, 아, 다른 애들은 다 먹고 가는데 지금 나 뭐하고 있니, 여기서 혼자, 어? 잠깐만, 옆에 버즈 잠순이? 와, 야, 근데 큐브 먹는 속도 실화냐, 이거? 야, 이거는 슈퍼셀에서 캐릭 잘못 만들었지. 이게 말이 되냐고. 이러면 쇼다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잠깐만. 야, 조심, 조심, 조심. 야, 애들 다 모여있다. 저리 가. 돌지마, 돌. 어, 그렇지, 일로와. 야, 저거 못 잡냐? 아우, 야, 봐줬다, 내가 그냥, 어? 운 좋은 줄 알아, 이 자식아. 야, 이거 타면 어디로 가? 오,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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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궁, 궁, 예측궁. 그렇지, 야, 이거. 내가 볼 때 얘는 궁 빼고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궁은 진짜, 저 너무 빨라가지고 못 피하고, 어, 한 대, 두 대, 셋, 어? 어, 잠깐만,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 이거는 시나리오에 없던 상황인데? 아니, 큐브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야? 야, 참, 파이퍼 저거 뭐야? 얘들 안 들어오냐, 여기서? 아, 아무도 안 들어오네. 이러면 내가 나가야지. 일 대일. 야, 파이퍼냐? 일로 와봐. 오, 파이퍼. 잠깐만. 참, 사거리. 야, 이거 사거리. 아, 잠시만. 어어어, 어, 야, 궁. 일로 와봐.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나, 나 죽겠다. 오, 살, 오, 살았다. 야, 잠깐만. 이거는 렉이랑 콜레트 궁이랑 포탈이랑 무려 세 가지가 합쳐진 콤비네이션? 자, 자, 나가는 척 한번 해주고, 페이크 주고, 시간차. 오, 안 낚이고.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가스 온다. 야, 뒤에는 가스. 야, 잠깐만. 야, 야, 앞에는 파이퍼. 어? 야, 야, 조심, 조심. 아, 이거 사거리가 이거 반칙이지. 사, 어, 어, 그렇지. 한 대, 두 대, 한 대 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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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근데 데미지가 이거 점점 줄어드냐, 왜? 야, 야, 궁, 궁, 그렇지. 궁 채웠고 바로 이거거든. 다신 하지 말자. 바로 제키로 바꿔버렸죠. 누가, 어? 콜레트 같은 거 하나? 큐브 먹기도 힘들어 죽겠는 것을. 야, 이거는, 이거 내가 이거 하려고 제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다 내 거, 다 내 거. 오오오. 와, 내가 다 먹었다. 잠깐만. 내가 다 먹었다. 열여섯 개 게이득. 일로와. 어, 체력 채우는 시간. 죽어, 이 자식아. 어디서. 이거거든. 체력 채우고, 어? 야, 누가 콜레트 같은 거 하냐. 어? 큐브 먹기도 힘들어 죽겠는 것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냐, 여기? 여기 뭐야? 가두리 양식이야? 야, 여기 어떻게 나가? 이거 좀 뚫어주세요. 일로와. 그렇지. 어디서. 오, 이거 그냥 이걸 와준다고? <laughs> 야, 잠깐만. 죽어. 이거 내가, 어, 잠깐만. 체력 채우고.
오, 야, 이거는 이걸 들어와 준다고? 너무 고맙고. 아, 콜레트로 받은 스트레스 지금 제키로 치유하고 있죠. 내가 콜레트를 안 한 이유가 있다니까. 어? 과거에 나 아주 칭찬해. 자, 일단 이유 체크 완료. <laughs> 야, 로살로와, 로살로와. 어디서, 어? 나 공격도 못하는 네가 이웃이야? 어? 네가 이웃이냐고 이 긴팔 원숭이야. 그렇지. 됐어. 야, 가자. 일단 이웃 제거 한 명 완료. 야, 요거 빨리 부시고 넘어가서. 오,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타임. 오, 그래 그래. 셸리. 어, 놀랐잖아. 어, 왜 그래? 어? 자, 일단 셸리 없는 거 체크 완료. 그대로 간다. 어? 어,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 오, 오, 뭐야 이거 교체. 어, 잠깐만. 야, 엘프리모로 교체됐다. 어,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다 내꺼. 잠깐만, 타임. 아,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장판맵. 이거는 또 내가 자신 있지. 그래, 일단 근접 이거 괜찮아. 장판맵에서 근접이 은근히 좋거든요. 어, 빨리 먹. 내꺼, 내꺼. 일로와. 한 대. 또 한 대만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느려. 잠깐만. 가제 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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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죽어, 이 자식아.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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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살았다. 오, 큐브 때문에 살았다. 휴. 어, 놀랐잖아. 야, 잠깐만. 와, 저 겁대가리 상실한 까마귀. 어, 잠깐만. 타임. 어, 알았어. 다시 갈게. 다시 체력 채우고 일로 와. 어? 그렇지. 여기 껴들어서, 껴들어, 껴들어서 한 대. 됐어. 야, 됐어. 일단 튀고. 알았어. 미안하다. 어? 자, 일단 체력 채우는 시간 갖고. 자, 체력 채우기 완료. 일로와. 하찮은 개구리. 어디서 버섯을 자꾸 날려대나? 일로와, 일로와. 한 대, 한 대. 그렇지. 뭐라, 뭐라. 한 대, 두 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리 가. 저리 가. 나 궁 있다. 오지마. 여섯 개 먹었다, 큐브. 그렇지. 일로 와봐. 어디서 건방지게. 잠깐만. 자, 궁으로 땡겨. 아우, 이게 안 맞는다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서 애들을 두 방 컷이고. 어, 팔 길다, 너. 이거 두 방 컷인데 일단 체력 나머지 한 명 어딨냐. 무섭다. 두 방만 딱 때리면 끝나거든요. 어야, 바이런 일곱 개 먹었어. 잠깐만. 어? 일단 이놈부터 한 대. 그렇지, 딱 두 방 컷. 일로와. 이제 일곱 개 대 일곱 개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피하기 너무 쉽다. 어? 어, 그렇지. 피해주고. 일로와봐. 너, 너 기다려. 나 풀피 되면은 들어간다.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할배? 어? 되도 않는 지금 공격을 하고 있나? 자, 들어간다. 무빙. 이것이 환상, 아, 잠깐만. 환상적인 무빙. 그렇지. 다 피해주면서 좀만. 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궁 써주고. 한 대. 어, 나 지금 왜 이러니? 아, 야, 야, 이거는 또 뭐냐, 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체력 채우는 시간 가져주고. 어, 잠깐만, 일로 와봐. 아, 도망간다고? 똑똑하네. 저 타면 뭐야? 어디로 가냐, 저 패드는? 어? 일로 와봐. 아우, 까비. 야, 뭐야, 잠수? 잠수? 그렇지, 고맙고. 야, 다이너 한 대만! 다이너 한 대만! 할배! 그렇지, 됐어. 오, 셸리! 알았어, 알았어. 셸리는 우리 나중에 보자. 다신 보지 말고. 어, 저리 가. 에드거랑 싸워. 나한테 오지 말고. 오지마, 오지마! 아, 왜 그래? 어, 잠시만. 어, 야, 뭐야, 이거 로보 형님도 나와? 이거.
이거는 시나리오 없었는데? 잠깐만, 죽어. 아우, 야, 잠깐만, 체력. 오, 그도야. 안 달는데? 어? 아, 쟤도 안 달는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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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렇지, 됐어. 셸리한테 일단 넘겼고. 자, 뭐, 아, 아우, 야, 이거 안 닿냐? 야, 이거는, 그렇지. 로보 형님 양각 잡자. 오, 좋았어. 그렇지, 됐어. 로보 형님 양각 한 대, 두 대. 됐어. 셸리, 셸리, 이거 먹고. 어, 내, 내가 잡았어. 나와, 나와. 죽어, 죽어, 죽어. 두 대면 끝날 것이. 애들가 별로 안 무섭거든요? 어? 오야, 잠깐만, 로보 형님 나온다. 일단 이거 얘한테 떠넘기고. 아, 뭐야, 개구리야. 뭐 이렇게 다 뛰어댕겨. 잠시만, 이러면은 나한테 오냐, 이거? 어, 잠깐만. 어, 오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laughs> 나한테 온다. 잠깐만. 아, 야, 이거는 잡아서 내가 먹어야겠다. 그렇지, 일단 에드거 잡아주고. 야, 이거는 두더지 잡기 게임이네. 어, 애들. 잠깐만, 한 대, 한 대, 두 대. 오케이. 저 날라다니는 거 그냥 두더지 잡기 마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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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리 대기했다가, 여기서 대기했다가. 아, 아 이거 안, 안 맞냐? 잠깐만, 일단 타임. 야, 이거 근데 체력이 그냥 자동으로 차네. 너무 좋고. 한 대. 아, 잠깐만. 아, 저 모서리 쪽은 안 맞는다니까? 자, 일단 이거 그냥 먹고. 일로 와봐. 어디서 한 대. 정신 못 차리죠. 한 대 맞고 그냥 바로 도망가 버리는데. 자, 궁. 어, 이게 안 맞는다고? 자, 어디로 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두 대면 끝나죠? 자, 두 대면 한 대, 두 대. 어, 잘 가고. 야, 가야 돼. 가야 돼. 센터 가야 돼. 센터 가야 돼. 잠깐만. 어어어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일단 내려가고. 뭐야, 에휴, 막, 막혀있네. 잠깐만. 어, 야, 이거 미러맵이다. 어, 일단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여기, 여기 뚫려있고, 자, 파악 잘, 어, 막혀있다, 막혀있다. 위로 가야 된다, 위로 가야 된다. 파악 잘하자, 파악. 아유, 저리가 곰탱이. 아우, 좀. 어? 살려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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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한 대. 오, 잠깐만. 오, 살았, 살, 한 대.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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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죽어. 어, 살았다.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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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막다른 골목. 아, 잠깐만, 오지마. 아.